형사소송이 끝난 다음에 민사소송을 해도 많은 금액을 배상받을 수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설령 형사소송 진행 중에 민사소송을 제기하더라도 금액을 좀 많이 청구를 했다고 하면 더 좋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감 한준엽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깜빵에 갔다 와서 몸으로 때우면 모든 게 끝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형사 절차가 끝난 다음에 아니면 형사 절차 진행 중에 민사소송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형사 피고인을 변호하는 입장이었고 성범죄 전과가 여러 개가 있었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또 강제추행 범죄를 저질러서 재판을 받게 됐고 1심에서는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근데 이 피해자분이 형사 절차 진행 중에 민사소송을 제기하셨어요. 청구 금액은 한 2천만 원 정도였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합의금으로 봐도 그렇게 나쁜 금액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많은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민사소송이 들어와 버리니까 저희는 이 민사소송을 다투지 않았습니다. 청구인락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청구인락이라는 건 뭐냐면 상대방, 피해자가 우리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는데 이 청구 금액을 모두 인정한다. 너가 하는 말이 다 맞다. 이걸 다 인정하는 제도를 청구인락이라는 제도입니다. 저희가 청구인락을 통해서 상대방이 주장하는 걸 모두 인정했고, 그리고 상대방이 주장한 한 2천만 원 남짓 되는 돈을 다 지급을 해버렸어요. 자, 저희가 아까 형사 항소심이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형사 항소심 진행 중에 금전적으로 배상이 다 완료가 되었고, 그리고 이 금액은 피해자가 원하는 금액이다 라는 점을 저희가 주장을 했고, 재판부가 이를 받아들여서 다행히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로 풀려난 케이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형사 피고인을 변호하는 입장에서는 아주 좋았지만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게 과연 적절한 시기에 제기한 민사소송인지에 대한 물음에 대해서는 저는 적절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런 경우에는 실형이 명백한 상황이었고, 그리고 저희 의뢰인도 경제적으로 그렇게 무능력하지 않았어요. 나이가 젊었기 때문에 형사소송이 끝난 다음에 민사소송을 해도 많은 금액을 배상받을 수 있었을 것 같고, 그리고 설령 형사소송 진행 중에 민사소송을 제기하더라도 금액을 좀 많이 청구를 했다고 하면 더 좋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희로선 다행이죠.
자, 두 번째로는 요것도 성범죄 사건이었습니다. 요것도 저희가 성범죄 사건을 변호를 하는 입장이었고 전과가 있는 의뢰인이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카메라 촬영을 통해서 반포까지 됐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또 불법성 자체가 너무 높고 죄질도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걸 합의를 안 하면은 중형이 예상됐기 때문에 합의를 위해서 여러 차례 노력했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이건 합의가 안 됐습니다. 물론 저희가 뭐 사건을 다 진행을 한다고 해서 모든 사건이 합의가 되는 건 아니에요. 안 되는 케이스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합의가 안 됐고 결과적으로는 이분이 뭐 실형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좀 낮은 형이 나와서 다행이긴 했지만 일단 형 집행이 끝났어요. 이분은요. 형 집행이 끝난 다음에 민사소송이 들어왔습니다. 금액은 5천만 원이었어요. 이러면은 저희도 상당히 난감합니다. 금액 자체도 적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거를 돈을 배상을 한다고 해서 형 집행이 종료된 거는 아니잖아요. 어차피 형은 살 대로 살았고 그리고 돈은 돈대로 배상을 해야 됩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대단히 안 좋은 시기에 민사소송이 들어온 거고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아주 적절한 시기에 민사소송이 들어온 거예요. 결과적으로 저희는 이 5천만 원 중에 3천만 원을 배상을 하고 이 사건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재판을 몇 차례 했지만 판결을 받는 것이 아니라 소송 비용 각자 부담을 하고 그리고 양쪽이 조금씩 양보를 해가지고 적정 금액으로 합의를 본 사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교도소에서 형 집행을 종료하신 분이 출소하셨어요. 그 다음 민사소송 절차가 기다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분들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이분들이 앞으로 경제활동을 계속 할 거고 사회생활을 한다고 하면은 피해자 측과 연락을 일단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연락을 하지 마시고 뭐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피해자 측과 접촉을 해서 혹시 민사소송 제기 계획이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 제기 계획이 있다고 하면은 적정 금액으로 빨리 합의를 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이거를 소송까지 기다렸다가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물론 소송이 안 들어오면은 상관이 없겠죠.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 나이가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100이면 100 민사소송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들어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왜냐면 민사소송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괴롭히는 거 말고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금전적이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분들 그리고 앞으로 사회생활 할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나는 돈 안 낼 거야, 그냥 이대로 살다가 그냥 죽을 거야 라고 하면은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나이가 아직 20대, 30대, 40대라고 하면은 앞으로 경제활동 할 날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신용상태가 이상하게 되면은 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대비를 하시고 상대방, 그러니까 피해자 측과 어떻게든지 한번 접촉을 하셔가지고 조율을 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